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에이팔십칠 브루입니다. 오늘은 촬영과 편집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요, 바로 handheld로 촬영을 했을 때, 그리고 여기에 움직임을 주고 싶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영상을 다루는 경험이 많이 있지 않은 분들에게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handheld로 촬영을 할 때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뽑는 최고의 장점은요, 바로 편의성과 자유도가 아닐까 합니다. 카메라를 삼각대에 고정시키거나 짐벌에 장착하고 하는 이러한 준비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촬영 시간도 많이 단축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촬영 단계에서 피로감도 굉장히 덜하게 됩니다. 어, 하지만 단점 또한 굉장히 명확해요. 카메라가 촬영자의 손을 좀 많이 타기 때문에 떨리는 상황도 많이 발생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특히 카메라를 잡고 이렇게 움직여야 하는 경우에는 짐벌과 handheld의 영상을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놓고 보면은 흔들리는 정도의 차이는 굉장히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핸드헬드 촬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흔들림 없는 카메라 무빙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참고로 이번 영상은 카메라 설정이나 이런 부분은 다루지 않고요. 외부 환경과 편집 과정에 대해서만 좀 짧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뭐 닌자 스텝이나 이런 것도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요. 어, 다만 카메라의 그 디아이에스라든가 아니면 오에스아이 같은 이러한 기능들은 모두 다 켜두었다는 가정하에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제일 먼저 카메라가 좀 직선으로 움직이는 경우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카메라가 직선으로 움직이는 경우에는 그냥 카메라를 고정시켜 놓으면 됩니다. 예, 그냥 고정이에요. 그냥 가만히 손에 들고만 계시면 되고요. 이거를 편집 과정에서 줌인, 줌아웃 되는 형태로 편집을 해주시게 되면은 카메라가 무빙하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너무 흔들린다 싶으면은 편집 프로그램의 stabilizer를 켜서 흔들림을 좀 보정을 해주시고요. 보다 흔들림 없는 촬영을 더 원하신다면 이제 뭐 별도의 플러그인을 구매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 물론 이러한 방법은 직접 카메라를 움직였을 때보다 뭐 다이나믹함이라든가 연출적인 부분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흔들림을 최소화한다는 점에서 본다면 꽤 핸드헬드 촬영만으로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테이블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수평 혹은 수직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일 때 테이블을 이용하면 좋은데요. 어, 카메라를 테이블에 그냥 가만히 늘어다 놓고 이렇게 끌어주기만 하면은 바닥이 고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영상 결과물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바닥에 카메라가 좀 쓸리면서 다칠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융이나 수건을 바닥에 이렇게 좀 두시고 촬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러한 테이블은 하나의 지지대로 촬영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카메라를 뭐 수직, 수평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주면서 보다 다이나믹한 연출을 가능하게 해요. 이렇게 말이죠.
어, 사실 앞서 소개드린 두 가지 내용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쏠쏠한 재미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핸드헬드 촬영만으로요. 어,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어, 영상 촬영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아서 좀 짧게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업로드를 해보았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비디오 라이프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에이터 에이 팔십칠 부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